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이거?
자, 첫 번째 칸, 첫 번째 칸. 승철아, 한 칸만 내려.
네.
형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아, 까비 이게 나오네.
야, 이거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이거 진짜 고의 아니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전하게 하자.
넘겨도 돼, 넘겨도 돼, 넘겨도 돼.
형규가 촬영이야?
네, 맞아요, 맞아요. 사장실 가가지고.
나 박민아 원래 거기 아까 너 오기 전에 승민이랑 정훈이한테 얘기했는데 이게 우리가 하면서 들었지.
네. 예.
우리가 형평성 때문에 출석률로 커트오프 나는 거거든?
네. 아, 네.
그러니까 그래도 첫 달은 너 아까 승민이 형 이제 얘기했어.
네네.
첫 달은 이제 후반이니까 두 쿼터니까 좀 이제 형이 웬만하면 너네 더 뛰게 해주려고 형 거 빼서라도 반씩 줄 테니까 너네 뭐 더 뛰어도 많이 하자.
아, 했어요. 아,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체력 땅땅하다.
참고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땅땅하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냥 무리하고 많이 뛰어야 돼.
알겠습니다.
옛날에 우진이가 그냥 레이스 때처럼 그렇게 힘 망가지는 거 없어.
아, 알겠습니다. 네. 흥미가 섰다.
하나.
승민이.
동호 형! 공 한번 가야 돼. 여기 가봐.
아니 넘어간 거. 이쪽에.
정훈 저 새끼 진짜 할리우드 액션 좋대 진짜.
정훈이요? <laughs> 소리가 엄청 크죠.
저 새끼 소리 맞아.
진짜.
그냥 야
<laughs>
포효를 하라.
그니까요.
야 국민아 너 진짜 꼴갈 좆된다.
아, 패스가 다 돌아가지고.
아니야 진짜로 진짜 달라.
아, 그래.
근데 형이 너무 옛날에 너무 취했나 봐요.
네. 아, 그래, 감사합니다.
너네를 너무 아직도 내가 어린 동생들로만 생각하나 봐.
네. 아, 그래요?
씨발 이제 형들의 형들.
<laughs> 야, 수비도 몰랐어요.
라인 맞춰 라인. 뒤에. 받으러 와야 돼. 좁혀야 돼. 좁혀야 돼. 공격 한 칸 내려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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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까 골 승민 형 아까 골 여기 있던 그 승민이가 넣었어.
아, 좋았어. 안 돼도 돼.
그랬던 것 같은데?
동민이도 아까 그 카드 보던 그지?
아, 그 원톱 형. 어, 네, 맞아요.
미안하지.
맞아요, 맞아요.
승민이가 3명이니까 형 붙여야 돼.
아, 진짜요? 뭐, 아,
승민이 형 이씨, 얘 손씨, 쟤 윤씨.
와, 헷갈려.
너네랑 동갑일걸?
아, 그래요?
6이래. 아니 너네보다 하나 어리지?
아, 저희, 네, 맞아요, 맞아요.
그지?
아, 용병 코치인가요?
걔도 아니 그 유순이라고 그때 너네 아마 그 다산에 살 때 그 좀 살짝 말랐는데 키 좀 큰애 빠른 애 한 명 있어.
네.
센터랑 맞는 애.
아, 그래요? 용병 코치가.
아니 근데 걔 친구 용병을 왔던 애인데 용병 온다 해서
아, 아, 이제 오는 거예요?
너네랑 똑같이 이제 입단한 거야.
나 똑같이 이제, 지금 테스트 전에 한 달 전에.
잘하더라고. 어 했을걸? 아 맞다 이제 시작일걸?
아, 그래요? 아, 뭐야, 형 이제 거기 입단 테스트 아, 아,
어 이제 시작. 여기 완전 여기 우진이 형 초창기 멤버에서 형도 형 저 작년에 들어왔죠 형님?
아, 그래요?
나도 작년에 들어왔어.
아 그래요?
<laughs>
원래 이게 형들끼리 너네처럼 풋살하다 만들어진 팀인데 대축하고 싶다 이래서 형들끼리 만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다 축구팀인 거.
어 원래 그렇지 뭐.
아, 그쵸, 다 그렇게 이제 축구가 더 재밌어가지고.
야 이거 좋겠다. 와! 패스로 골 뒤졌다잉.
야, 진영이 패스 좋았다.
와 인정 길 잘 열었다.
돼지로 잘하는
아니 야 지현이 득점왕이네. <laughs>
와, 진영 good!
여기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찍었나 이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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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없잖아, 없잖아.
같이 내려와야 돼, 같이. 그치, 이 정도 간격이면 할만하지. 나이스, 진영. 진영 줘도 돼, 사이드. 사이드 줘도 돼. 괜찮아, 괜찮아. 서훈아, 괜찮아. 지현만, 지현만. 나이스. 그래서 우리 수비 질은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닌데.
오, 오,
왜냐면 승민이가 살짝 질을 좀 많이.
어이구. 위험.
아니, 너 저건 저 사람이 올린 거냐?
그니까요. 저 사람 별로 차는데.
그냥 저쪽 팀이 살짝 그 몇 명 있어, 이거. 이런 그 정훈이처럼.
아, 아, 그런 거.
정훈이처럼 몇 명 있어.
여기, 저기 선수들도 자주 차지 않아요, 그래도?
그 강산이 형이라고 너네가 모르지?
네. 네.
그 형, 여기도 원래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있었던 팀이야.
아, 여기가요? 아,
괜찮아. 잘해.
자주 차는 것 같아요, 저희도.
우린 GB랑 자주 차지. 거기.
아, 거기 남양주에서.
니네 지난주 나갔어? 형규랑?
아, 지난주에 안 했어요, 저희.
아니요.
아, 경민 없었어?
네.
지난주가 데뷔 때문이었을 텐데.
형 안 나가셨죠?
형,
싸웠다고 하는 것 같은데.
거기 원래 형, 맨날 거기가 우리가 주 그거야.
<laughs> 자주 차던 차예요? 거기? 아, 거기야, 거기 남양주에서 맨날 차는 거기예요?
다산.
아, 아, 거기랑 그거 한 거예요?
거기가 형이랑 제일 옛날에 너네가 지금 왔을 때는 좀 살짝 서로 페어플레이 하자 이렇게 말을 맞춰줘서 이제 된 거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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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원래 진짜 존나 싸웠어.
아, 그래요?
옛날에 형이랑
근데도 계속 차네요, 그렇죠?
이제 서로 그냥 거기도 세게 뒤에 온다 진영! 엄청 승부욕이 엄청 세고
아, 거기도요?
잘해. 못하진 않지 거기도. 거기가 그러니까 젊은 팀.
아저씨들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2부야 거기는.
그쵸?
그러니까 젊은 팀 한 팀.
아, 살짝 이제, 아, 20대 뭐 이렇게 살짝 나눠지는데 같이,
그리고 그런 식으로. 그리고 막 서로 인원 없으면 어느 팀에서 빵꾸 나면
같이 그냥, 아,
아, 저 새끼 뭐야 저거 진짜. 저 형 다 쓴 놈이야.
아, 그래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까지 볼 차던 새끼들 존나 못하네 씨발.
아, 진짜요?
어때 형규야, 너 개인적으로 봤을 때?
네? 잘합니다.
<laughs> 승민이가 씨발 수비에 뒤를 많이 흘려. 너네가 오면서 살짝 업그레이드 됐지 팀 그지.
아, 살짝 올라왔어요? <laughs>
서서히 서서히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
올라오고 있어요.
좀 팀의 질이 살짝 향상됐지.
좋은데요?
아니 너네 왔어. 그날 야 너네 용병 안 물어봤어. 지금 같이 하지도 않았지.
그런데 안 했을 것 같은데, 그치?
그지?
안 왔을 것 같아요.
그 집이 거기 다산이 진짜 격했어 옛날에.
아, 근데 지금 많이 나아진 거예요, 그게?
진짜 욕하면서 싸웠어. 거기서도 막 욕하고.
서로 이제 그게 많았나 보네.
오!
어이구. 우와.
우와, 씨, 저거 인정이다.
야, 이건 지렸다.
어, 저건.
저거 인정이다.
와. 와.
진짜 나도 아까 원래 슬라이딩 안 하다가 승민이 씨 계속 골.
근데 형 안에서 먹혔어요, 바로.
아 그지? 근데 승민이 계속 존나 빡짤까 씨.
무조건. 어, 지금 빡쳐 있네, 지금.
<laughs> 저는 뒤에서 계속 징징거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빡짤까 형 이걸 아씨, 아 이거 해야겠다 이거.
근데 한번 이제.
이거 하담이야 커트해야 돼. Good shot. 정훈이 나이스. 다시 빼. 정훈아 뒤에 라인만. 여기 하나 비잖아 여기. Good shot. 승민이 살짝 너네 피파 하냐? 형규 경민이랑?
많이 해요, 저요.
아유, 좋아.
거기서
형 인스타 보니까 피피아 좀 하시는 것 같던데.
얀 조모 아니야? 얀 조모?
아, 알죠, 골키퍼.
<laughs> 이제 반속 좋다는 새끼?
<laughs>
손승민이야, 손승민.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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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길어.
나자! 좁혀줘, 좁혀줘, 간격! 너무 넓어, 지금! 간격 넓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신장이 나쁘지가 않거든?
네.
피지컬이?
저희 중국 때는 신장이 좀 많이 안 좋긴 해요, 근데.
너네 또래?
네.
아, 그치, 근데 잘하지.
이만한 데인데 풋살 대나면 다 구겨가지고.
너네, 아, 옛날에 누구 있었지? 동민이 일단 크고, 형규 크고.
못 걸렸는데?
신기하다.
나이스.
희중아, 콜해.
오, 나
아니, 저 발로 저질 않아.
그러니까 발로 그냥 차버리네.
올려야 돼. 다 같이 내려, 다 같이. 오.
정훈이 있었는데.
Referee, referee. Referee. 어필 no no. 야, 정훈아. 정훈아, 잘했다.
이종현 개웃김 바로 손 들고.
야, 쟤들이 동네 축구에서 못 잡아?
그러니까 이거 안 근데 애매한 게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겹친다.
나이스.
나이스. 정훈아 해봐. 네 꿈을 펼쳐봐.
어, 굿패스.
정훈이 갈 것 같아.
오, 빨라. 됐다. 와, good 패스.
어? 아, 씨. 까비! 다시 라인 봐야 돼.
와, Good 패스, good 패스.
희중아, 네가 윙백 커버해줘야 돼. 나이스. 다시 정훈이 천천히 볼게. 천천히 해, 천천히. 희중이 있어. 다시. 공격 내려와서 받아. 내려와서. 간격 개넓어. 천천히 해. 체인지해, 천천히 체인지해. 승기 사이드 있어, 사이드. 상훈 하단 살짝 받아줘야 돼. 벌려줘, 벌려줘. 같이 내려와, 같이.
오? 와. 나이스.
정훈이 효과가 진짜 치트키네.
나이 먹어서 조금 사실 줄었어요. 이 운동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몸 무거워져서.
아, 헬스?
네, 헬스 너무 많이 해서. 좀 빠진 것 같긴 해요, 근데.
쟤는
근데 아직도 빠르긴 해요, 그거를. 속력이.
쟤는 그 몸이 근육이 잘 붙는 체질이라.
네.
다시 내려와, 내려와. 받아줘, 받아줘. 천천히. 이제 하나 차인데? 한 골 차이?
한골 차이에요, 지금?
4대4.
저희 2쿼터 다 두 골 먹힌 두 골 먹히지 않았어요?
1커에 3개 먹었어. 2커에 하나.
그리고 2쿼에 두 개 아니에요? 아, 하나요?
저 체크 안 해. 이제 너는 이번 달부터 다 카운팅이다. 출결이랑 MOM.
이번 연도 이미 끝난 것 같은데.
아, 그치. 근데 뭐.
아깝네. 득점이 1년 그거 아닌가요?
야, 근데 MOM 할만해.
1년?
왜냐면 12월 달까지야. 지금 그거 다 1, 2, 1, 2 많은 게 제 지훈이 혼자 4개고 나머지 1 하나 싸움이야, 하나 싸움.
아, 따로. 아, 아, 그래요?
어, 할만해.
아,
형, 민규 형 MOM 한 명만 줘요?
3명.
그죠?
1, 2, 3등이요?
3명이요. 어.
아, 그 가능성 있는데?
그죠, 형. 다 20만 원씩 줘요.
네? 1, 2, 3등을?
야, 형수야, 너 노려봐야 돼.
네? 득점도 1등만 주나요?
어, 득점 1등만. 득점 어시 이렇게 1등씩.
아, 오, A, 근데 M 출석결은 한 명.
그 출결도 3명이죠. 한 명.
MOM이 3명 줘요? 오, MOM 엄청 많이 주는데요?
MOM은 할만해. 그거는 진짜 분기별로 해서 진짜 할만해.
네. 많이 준다. 아,
지금 어차피 하나 싸움이라 해볼만 할걸?
아,
아, 까비다.
인사이드. 아, 아니야. 아, 나이스!
나이스 승민! 승민이가 뒷땅 맞는 거 진짜 자꾸 나한테 지랄 존나 하는 거야.
갈까 말까. 네. 아니,
형 자꾸 뒤에 열리잖아 이러고 뒤에 나와야 된다고. 아, 씨발 어떻게 그럼.
와, 나이스! 하! 하! 사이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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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 높이.
아, 나이스. 활동이 좋으신데요?
어.
네.
네. 네, 14인데 지금 2번 해야 돼.
누구요? 저분이요? 아, 진짜요? 아,
아, referee 따라 referee.
근데 거의 그 피파 스페이스바 잘못 누른 거야.
아.
아니 스페이스 잘못 눌렀어. 승민 이거 막으면 진짜 이거 오늘 MOM 무조건 필승이다 진짜.
오른쪽?
왼쪽, 말 왼쪽.
좋아. 가운데, 가운데.
Nice nice.
한규 뛰어라, 한규. 한규가 뛰어. 너 웬일로 이렇게 힘들어하냐?
네, 교체 한번 할게요.
아, 진짜로?
봐봐. 아유, 다 쓸렸네.
와, 다 쓸렸네. 정우 씨 아까 패스 잘 봤습니다. 기가 막힌. 아, 존나, 아니, 존나 잘 줬는데. 우현이 형이 잡을 것 같은데 이러는데, 정훈이.
그 희준이었나?
근데
누가 줬지 그거?
어떤 거요?
쟤가 줬나 아까? 저번에 패스?
내가 줬는데
아, 니가 줬구나.
그 승민이 형이었나? 누구였지?
아, 맞아. 승민이 형이 줬어.
존나 잘 줬는데.
괜찮았지. 쟤 노란색 점퍼 형님. 아이씨, 안 되죠, 형. 저한테 안 되죠, 형. 그러니까 저한테는 친가인데, 쟤는 외가예요. 제 고모의 아들이에요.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오.
쟤도 고등학교 때까지 뛰다가 십자인대 나가서 수술 2번 했어요, 얘도. 못해요. 가오만 존나 똥만 존나 차가지고. 근데 전보단 낫네요. 저번에 한 번 했을 때 지어 갖고 싶었는데, 진짜. 똥만 만들어가지고.
오.
하다명이? 영상 찍을 때 씨발 말 조심해야 돼.
<laughs> 조심해야 돼요. <laughs>
욕하다 괜히 나중에 뭘 한다고.
힘들어? 어? 야, 근데, 야, 왜 풀백 갔냐? 왜 풀백 갔어? 아. 아. 오케이.
어.
죄송합니다.
누나 들어가봐, 들어.
아, 몸이 전보다는 좀 가벼워진 것 같은데. 아, 이게 근데 좀 억울해요. 저 예측 수비 이빠이 하잖아요. 근데 아, 못 따라가니까 진짜 억울해 죽겠어요. 근데 야, 형 얘가 저 다 같은 학교 어릴 때부터 축구했어요. 다. 야, 경민아, 형 진짜 옛날에 진짜 빨랐지?
아, 형 빠르고 이제 반다이크처럼 이제 건장하기까지 이제.
진짜 빨랐지? 절대 안 믿어.
네.
형이 절대 안 믿어, 진짜로. 저 형 옛날에 진짜 육상부였다니까요?
그 영상 찍어 놓으셨어야 돼요, 형. 진짜.
너무 오래됐지.
<laughs>
진짜 빨랐어요. 억울해 죽겠다니까, 진짜.
좀 날카로웠어요, 수비가 일단.
그죠?
완전 빨리 빠릿빠릿 하면서 이제.
와, 근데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난 애초부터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센터백으로 후반했거든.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센터백으로 후반한 게 신의 한 수야. 백드미를 생각해보면.
근데 나이 먹으면 윙 못 뛰니까 이제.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